코로나 탓인가?
자, 이십삼 번. 야, 이거도 모고 기출이라 그랬잖아. 이거 딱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까 봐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거든. 첫 번째가 뭐냐면 에프엑스를 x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. 뭐 구하라는 얘기야? x를, 에프엑스를 x로 나눈 나머지 구하려면 뭐 집어넣으면 돼?
영.
영 집어넣으면 되잖아. 에프 영 집어넣어. 에프 영의 세제곱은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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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따라서 에프 영은 얼마? 일. 얘가 일 번 답. 그 다음 이 번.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구하래. 이것도 제가 얘기를 해드렸었던 얘기인데 뭐라 그랬냐면 다항식이라는 얘기가 있고 아무것도 안 줬어. 그럼 알아서 맞춰봐 라는 얘기거든. 그래서 에프엑스를 얘들아 잘 봐봐. 에프엑스를 뭐라고 잡을 거냐면 에이엑스의 n제곱 어쩌고 저쩌고라고 잡을 거야. 그럼 내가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세제곱을 하면 뭐가 돼? a 세제곱, x의 몇 제곱? 삼 엔제곱 어쩌고 저쩌고가 오겠지. 관심 없다고. 최고차항만 볼 거야. 자, 우변은 얘가 최고차항이라 치면 여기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얼마 돼? 사 에이의 x의 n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가 되겠죠. 이해돼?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되네. 야, 그러면은 여기 있는 삼 엔과 여기 있는 n 플러스 이가 같으려면 n은 얼마? 일 차네. 그 다음 여기 있는 a 세제곱과 사 에이도 같아야 되니까 a 세제곱 빼기 사 에이가 같아요. 는 영이에요. 라고 하면 a는 얼마야?
영.
영이거나, 근데 영일 순 없죠. 여기 지금 세팅 자체가 이건 영이 아니야 라고 놓은 거니까.
이.
이거나 마이지.
마이.
아니, 이거 인수분해가 되잖아. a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a 마이너스 이, a 플러스 이로 되니까 a 값이 그래서 두 개가 나와요. 뿔마 이야. 근데 문제에서 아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야라고 줬을 거거든. 양수야라고 줬으니까 플러스 이인 거야. 야, 그럼 봐봐. 이제 아이고야. 이제 끝났어요. 에프엑스가 몇 차식? 에프엑스 몇 차식? 몇 차식?
일 차식.
일 차식. 그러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놓을 수 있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? 이. 근데 에프 영이 일인 거 알고 있으니까 비가 얼마? 일. 끝났네. 이 번의 답은 이겠지. 그 다음 삼 번에 물어보는 건 에프엑스의 세제곱을 에프엑스의 전체 세제곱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. 나머지가 일 차가 돼야 되니까 px 플러스 q죠. 그럼 여기에다 우리 뭐 집어넣을 수 있냐면 일이랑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 수 있죠. 일 집어넣어주면은 에프 일의 세제곱 걔가 얼마냐면 p 플러스 q고요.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시면 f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걔가 마이너스 p 플러스 q지. 근데 우리 에프엑스를 찾았거든. 에프엑스를 찾았으니까 집어넣으면 끝이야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? 삼의 세제곱 이십칠. 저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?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. 두 개 연립합시다. 더하면 이십육은 이 큐. 따라서 q는 십삼이고요. 넘어가신 p는 십사겠죠. 그래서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이 되고요. 나머지 구하시오니까 그냥 이거 쓰면 끝이네. 십사 엑스 플러스 십삼. 얘가 답입니다.
쌤.